이제 뭐 변호사 대납, 변호사비 대납까지 가면은 정말 그냥 계속 고구마 캐듯이 그냥 계속 나오거든요, 이게.
예.
박영수 의원이 효성의 거기와 또 이재명 지사의 변호인 규모를 비교해 놓았더라고요. 이재명 지사의 변호인단의 규모가 훨씬 커요. 근데 거기에는 변호사 비용이 사백억이 들었다는 거예요.
네.
근데 이재명 지사는 삼억이 들었다는 거예요.
그 이재명 지사의 선거법 관련해서 변호를 맡았던 이태영 변호사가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지금 변호사비 대납 의혹이 아마 국민들 큰 관심사가 되었거든요. 우리 친문단체인 깨어있는 시민연대당에서 수임료로 현금 삼억, 주식을 이십억을 받았다. 그리고 나중에 사외이사까지 자리까지 받았다는 걸 해서 검찰에 고발을 했습니다.
수임 내역과 관련된 변호사비 대납 내용은 개인의 어떤 관련된 어떤 사항인데 이걸 가지고 국회에서 자료 제출 요구를 하는 것은 사실상 국회 권한 밖의 자료를 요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적절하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요.
국회에서 국민들 대신해서 의혹 제기를 해소하기 위해서 변호사 선임 내역을 요구하는 것을 마치 개별적 사안에 대해서 요구하는 것으로 호도해서는 좀 곤란하지 않나.
삼십 명이잖아요. 지금까지 그동안에 소송에 동원된 사람이 삼십 명인데 일 급 변호사 삼십 명이 붙었는데 삼억?
네.
처음에는 그것도 일억이라 그랬어요. 그러다 말이 되느냐라고 했더니 삼억으로 바꿨거든요.
이게 변호사 비용은 보통의 경우에는 경력과 또 그 사건에 들이는 시간에 비례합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이제 갓 변호사 되신 분보다는 아무래도 이런저런 경력이 많으신 분들이 비용이 많이 들고, 그다음에 뭐 간단한 사건, 뭐 음주운전 세 번 했는데 가서 이번 한 번만 용서해 주시면 다시는 안 그럴 테니까 <laughs> 집행유예 해주세요. 이런 사건은 사실 뭐 그렇게 큰 비용을 받을 게 없지만 어떻게 보면 검찰과 정면으로 싸워서 무죄를 받아내야 되는 사건, 이런 건 정말 노력과 시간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그 시간에 비해서 드리게 되는데, 지금 이재명 지사 사건은 면면도 화려하지만 이게 단순히 그냥 이름만 걸어서 되는 사건이 아니라 논리를 개발하고 검찰 기소한 거에서 허점을 캐고 이래갖고 삼 심까지 가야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정말 상당한 정도의 비용이 나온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뭐 약간 뭐 김앤장이니 뭐 엘케이비 앤 파트너스니 뭐 엄청난 데잖아요.
예, 예.
그 법무법인이 거기다가 전직 대법관, 그러니까 전관이 둘이 들어가 있는데 사실은 논리로 싸우는 것도 있지만 사실 이것도 굉장히 크다고 <laughs> 보거든요.
그 전관예우에 대해서 제가 이 기회에 한마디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거는 전관예우 되게 비판하는 분들이 진보 쪽이에요.
음.
이제 보수 쪽보다는 진보 쪽 인사들이 비판을 하는데 무슨 문제가 생기면 저한테 찾아와서 그 판사랑 제일 가까운 변호사 좀 가르쳐달라 그래요. <laughs> 근데 그렇 그 이게 지금 이재명 지사 사건 같은 경우는 정말 모든 게 걸리는 사건이니까 그러면 이 사람들이 변호인단을 어떻게 구성하냐면 진보 쪽 변호인, 보수 쪽 변호인 이렇게 두루 갖추게 되거든요.
음.
비용이 훨씬 많이 들죠. 근데 지금 보면 그런 거를 좀 염두에 두고 변호인을 짠 것이 아닌가.
음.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 명 있으면은 유명한 사람 있으면 협력하기 힘들다고 했지만 협력해서 하나로 하는 것이 아니라 각자 하는 겁니다.
음.
예, 그렇게 해서 그 이걸 갖춰 놓는 거고 말하자면 인정은 하진 않겠지만 속으로는 전관예우 생각을 하는 겁니다. 대법원에 가서 진보 대법관들한테는 진보 쪽 변호사가 좀 어필이 될 것이고 보수 대법관들한테는 보수 쪽 변호사가 어필이 될 거니까 이걸 쫙 해놓는 거거든요. 비용이 엄청나게 들죠. 근데 변호사비 대납 의혹은 지금 뭐 고발이 들어가서 수사를 하고 있는데 사실은 사생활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생활이라고 그랬잖아요.
삼십 명의 호화 변호인단이 도왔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이재명 후보 사비로 일억 원 안 되는 돈을 썼다 이렇게 돼 있는데 그게 맞습니까?
뭐 제 개인 사생활에 관한 것이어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는 것은 적절치 않은 것 같습니다. 일 심, 이 심, 삼 심이어서 꽤 많이 들어갔습니다.
사실은 재벌 변호사비도 가끔 문제가 되거든요. 회사 돈으로 변호사, 개인 변호사비를 주면 안 되기 때문에.
음.
그러면 공직자에 대해서 특히 경기도처럼 엄청난 예산을 쓰는데 이제 도지사에 대해서 혹시라도 공금으로 변호사비를 주거나 혹은 이 돈이 아니고 다른 형태의 어떤 favor를 주면서 변호사 일을 시키지 않았냐.
음.
이거는 공적인 의문입니다. 거기에 답할 의무가 있어요.
음.
거기에 대해서는 나는 내 개인 돈으로 이렇게 이렇게 변호사비를 줬지 이 내가 지금 도지사 하는 거에 여기서 영향을 안 받았다고 밝혀야 됩니다.
음. 음.
이거를 사생활이라고 하는 거는 정말 말이 안 되는 거죠.
음. 근데 사실 이 법조인들의 얘기를 우리가 지금 계속 하고 있는데 <laughs> 눈길이 가는 기사가 있었어요. 이 최서원 씨, 뭐 예전에 최순실이라고 얘기했던 옥중 편지가 공개가 됐는데.
지금 어쨌거나 박영수 전 특검이 가족과 관련돼서 지금 얘기가 오고 가고 있잖아요. 이거는 지금 일반 국민들 입장에서는 어, 그러네 이렇게 볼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사실 이제 최서원 씨의 얘기도 일리가 있는 부분이 있는 것이 이번에 검찰이 김, 김만배 씨에 대한 구속영장을 칠 때 곽상도 의원의 아들이 퇴직금으로 받은 것을 뇌물로 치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 논리로 간다라고 하면 박영수 특검의 딸이 상식적인 선 이상의 돈을 받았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뇌물로 봐야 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이고요.
음.
굉장히 실망스러운 것은 사실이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아, 우리가 이천십육 년에 얼마나 그 특검팀에 대해서 그야말로 매일매일 특검팀의 브리핑을 보면서 환호하고 국가가 이것을 계기로 해서 정말 좀 더 청렴하고 민주적인 국가로 가기를 바랬던 그 마음들을 생각해 본다라고 하면 아니 그때 그 특검이 그랬단 말이야 이렇게 생각하면 너무 실망스러운 것은 사실인데요. 그러나 특검은 특검으로서 역할을 한 것이고 그가 또 잘못했다라고 하면 그를 단죄하면 되는 것이다.
최순실 입장에서는 진짜 좀 만감이 교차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국정농단 사건이 국민적인 분노로 불타오른 게 정유라의 그 부정입학 사건이었거든요. 이대 들어갈 때 했다는 것 때문에 결국은 정유라가 고등학교 졸업도 취소되면서 중졸이 돼버렸죠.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그때 이제 반대편에 섰던 조국 장관이 표창장 위조해가지고 입시비리 사건으로 기소돼서 재판받고 있고, 또 자기 수사했던 박영수 특검이 여러 가지 부정한 일에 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뭐 자기 나름대로 얘기는 할 수 있겠지만 뭐 조국 장관이나 박영수 특검이 잘못을 했다 그래서 최순실 씨가 억울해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냥 둘 다 나쁜 거지.
아니 뭐 그런 그럴 수 그렇죠.
네.
최서원 씨가 억울하게 생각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아, 우리 딸은 이렇게 됐는데 그러면 조국 그, 예, 조국 장관 딸은 어떻게 되고 있어?
메달이라도 있었는데.
라고 얘기할 수 있고, 개인의 입장에서 보면은 아니 그렇게 잘 배우고 많이 배우고 똑똑하신 분들이 박영수 특검 같은 경우는 뭐 친척한테 백억이 넘어갔다 그러고 따님이 무슨 거기서 오래 근무했는데 아파트를 받아서 뭐 또 이익을 챙겼다 그러고 뭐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음. 나를 그렇게 단죄했던 분이 뭐 지금 어떻게 되신 거예요? 라고 그렇게 주장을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이 일은 최순실 씨가 분노할 일이 아니에요. 반가워할 일이죠. 어서 와, 감옥은 처음이지. <laughs> 이렇게 반응하는 게 정상적인 거지.